여름 만남보다 참 쉬운 건가 봐. 차갑기만 한 사랑 내 맘 다 가져간 걸 왜 알지 못하나. 보고 싶은 그 사람 사랑했나봐. 잊을 수 없나봐. 자꾸 생각나 견딜 수가 없어. 후회하나봐. 널 기다리나봐. 또 나도 몰래 가슴 설레어와. 저기 널 닮은 뒷모습에 기억은 계절 따라 흩어져 가겠지. 차갑기만 한 사랑 가슴에 태우며 난 기다리겠지. 어설픈 내 사랑을. Yeah. 여러분 같이 부를래요? 사랑했나봐
잊을 수 없나 봐.
기억은 계절 따라 흩어져 가겠지. 차갑기만 한 사랑 긴 가슴에 태우며 난 기다리겠지. 어설픈 내 사랑을 못되게 눈 돌리며 외면한 네 모습 모른 척하네. 한 번쯤은 날 뒤돌아보며 아파했다 믿을래. 바보인가 봐. 한마디 못하는 잘 지내냐는 그 쉬운 인사도 행복한가 봐.
여전한 미소는 자꾸만 날 작아지게 만들어. 멀어지는 네 모습처럼 언젠가 다른 사람 만나게 되겠지. 널 닮은 미소 짓는. 하지만 그 사람은 네가 아니라서 왠지 슬플 것 같아. 잊을 수 없는 사람. 감사합니다. 네, 여러분 감사합니다. 한 곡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추운 날씨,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이 4.19 혁명에 관해서 여러분들이 어쨌든 오늘 계기로 한번 꼭 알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. 1960년에 일어난 일인데 굉장히 오래전 일이지만 사실 그때 4.19 혁명이 없었으면 지금 우리가 이렇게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안 됐을 거라고 생각됩니다. 안타깝게도 희생이 없이는 참 뭔가 이뤄내기 힘든 게 좀 안타깝지만 어쨌든 우리나라 그 민주화 위해서 정말 온 몸과 온 마음을 던진 그때 당시 학생분들과 시민분들께 오늘은 좀 고개 숙여 감사하는 그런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그렇습니다. 저희 YB 요새 뮤지컬을 하고 있어요. 헤지윅이라는 뮤지컬. 예. 오랜만에 YB 무대, 이렇게 YB 곡을 가지고 무대에 서게 됐거든요. 그래서 참 너무 기쁘고요. 올해 들어서 이 봄에 하는 첫 행사가 바로 이 4.19 혁명 문화제입니다. 예. 그래서 되게 기대 많이 하고 왔어요. 예. 근데 기대에 어긋나지 않았던 그런 여러분들의 호응 감사합니다. 예.
저희 YB SNS가 있습니다. 팔로우 해주시기 바랍니다. <laughs> 다짜고짜 웃기죠? 예, 필요합니다. 예, SNS 팔로우해서 여러분들하고 오늘 이렇게 만난 거 되게 짧게 만났잖아요. SNS 통해서 계속해서 소통할 수 있는, 예, 그런 걸 해보고 싶어서 저희 인스타그램 있어요. 오늘 찍은 사진들 다 올릴 거예요. 예, 여러분도 오늘 뭐 많이 찍었잖아요. 저희 찍은 거 많이 올려주시기 바랍니다. 해시태그에 꼭 YB 적어가지고 올려주시면 저희들 가서 막 좋아요도 누르고 할 테니까. 예. 그리고 저희 이번 주 토요일에 홍대에 있는 클럽에서 저희가 정말 저희 좋아하는 후배들하고 같이 오랜만에 클럽 공연이 있거든요. 시간 되시는 분들 꼭 와주시기 바라고요. 홍대에 있는 V홀에서 하니까 와주시기 바라고요. 지금까지 저희는 YB였고요. SNS에서 만나요, 여러분. 감사합니다. YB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, 여러분 부를래요? 세상을 뒤에 안 들려, 뒤에. 감사합니다. 내 모습이 보이지 않아. 앞길도 보이지 않아. 나는 아주 작은 애벌레. 살이 터져 허물 벗어 한 번 두 번 다시. 나는 상처 많은 번데기. 추운 겨울이 다가와 힘겨울지도 몰라. 봄바람이 불어오면 이제 나의 꿈을 찾아 날아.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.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.